핫이슈 유튜브 인사드립니다. 2024년 9월 다섯째 주 9월 23일에서 9월 30일까지 업로드 영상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top 3 영상을 소개해드립니다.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top 3위는 유튜브 채널 스튜디오 수제 구독자 수 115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풍자, 장성규, 김호영 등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영상 제목은 6년 만에 돌아온 원조 곱창 먹방퀸 화사의 어디서도 말한 적 없는 찐또간집 공개 아침 먹고 가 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120만입니다.
와! 야! 여기 진짜 좋다! 야, 이런 공원이 있었어? 와! 센트럴파크 같아. 또 오랜만에 스타들의 성지 한남에 왔다, 한남. 자, 오늘 만나볼 사람은 엄청난 분이야. 이분이 그냥 뭐 했다 하면은 끝나. 뭘 먹었다 하면 그 음식이 완판이 되고, 하여튼 뭐 방구만 껴도 그냥 화제가 되는. 내 옷을 왜 이렇게 화사하게 입었을까? 오늘이 화사니까! 에이! 그 유명하잖아. 되게 어린 걸로 알고 있는데 한 5번 넘게 오다 가다 본 것 같은데 말을 못 놓아. 유나미가 있어, 유나미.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게 있어. 그리고 나온산에 집 나와서 막 그때 곱창 먹고 난리 났었잖아. 화제가 됐었잖아. 근데 이사 가고 나서 처음으로 아침 먹고 가해서 집을 공개하신다고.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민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우리 화사 씨랑 같이 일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9개월 좀 넘었고요. 이번에 피네이션 같이 일하게 됐습니다.
아, 피네이션. 또 우리 피네이션 직원으로서 어떻게 싸이 형님이 월급은 제때제때 잘 주시나요?
네.
회사 복지는 어때요?
좋습니다.
뭐가 있는데요? 제일 자랑할 만한 복지.
일단은 공연들을 자주 해가지고 백스테이지에서도 이제 그런 공연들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것들.
또 일하는 거잖아요. 백스테이지에서 뭘 보겠습니까? 근데 혹시나 뭐 우리 화사 씨 깨울 때 주의해야 될 점 없어요?
처음에 이제 깨어나고 이제 몇 분 뒤가 조금 걱정이긴 한데 평소에 되게 약간 조용하시고 약간 그런 반전으로 해서 딱 180도 변하시고 약간 인지부조일 정도로 맞나 싶을 정도로 약간 한 번씩 좀 당황할 수.
왜? 인지 부조화가 올 정도로. 아, 지금 이제 내린 거예요. 지금 약간 연기, 이 CG로 다 정리될 거예요. 차 너무 좋다. 그 동네 자체가 다르네요. 거의 여기 모터쇼네. 이런 건 얼마나 하나, 이게. 아, 난 이 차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원석이 너무 예뻐. 아, 복도가 엄청 길어. 특이하다. 문도 벽 전체가 유리하다. 야, 현관부터.
그 주방.
아, 들어오자마자 주방. 아, view 맛집이네. 한강에서 숲view, 거실. 제발 너무 좋다. 넓다. 쟤는 거 마리아 마리아 일어나라 마리아, 밥 먹자 마리아, 얼른 일어나 마리아, 아침 먹자 마리아, 그만 자라 마리아. 아이고 화사. <laughs> 잘 잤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너무 오랜만에 만나요 우리.
어디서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근데 아침에 일어났는데도 이런 포즈나 이런 게 되게 우아하다. 그리고 잘 때도 되게 느낌 있게 자고 있었어. 이렇게. 마리아 마리아 자고 있단 말이야, 깨우지 말란 말이야. 근데 내가 계속 대화하면서 계속 발가락이 이렇게 힘이 잔뜩 들어. 발가락이 기본적으로 뭔가 질문 있는 것처럼 손을 계속 발가락을 들고 있더라고요. 발가락 무슨 일이에요? 아, 습관이야. <laughs> 나 계속 얘기하는데 계속 엄지발가락이 계속 이렇게 돼 있어. 열어봐도 되나요? 와, 여기가 되게 넓구나. 너무 좋은데? 5성급 호텔 같다. 와, 여기 옷방. 거봐, 야, 희철이랑 다르다. 희철이는 이 보석함이 통 비어 있었잖아. 여기 다.
좀 들어봤어요?
벨트를 엄청 좋아하시네. 아, 짐도 진짜 많네. 모자도 엄청 많네. 이거 헤이아치 모자, 알지? 집 자체가 구조가 너무 예쁘다. 근데 검색해봤더니 너무 비싸더라고, 여기도.
아, 그래요?
여기가 한 50억 하던데, 지금.
네, 뭐 매매?
매매가. 지금 자가?
아니. 저는 아직 자가는 안 냈고 여태 계속 전세로만 다녔어요.
진짜? 그러셨구나. 자, 우리 화사 일로 오세요.
와, 너무 맛있겠다.
어디 있었어요?
에?
주방에 있다 나온 거야?
<laughs>
주방에 나만 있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그래.
와, 너무 맛있겠다.
화사가 대중화시킨 우리 곱창과 함께. 한 입은 제가 먹여드릴게요.
와우.
우리 추억의 곱창으로.
아, 그쵸.
자, 우리 또 10주년과 신곡 발표 응원합니다.
짧게 먹네. 아,
오,
너무 맛있다.
순두부가. 야, 나 이렇게 아침에 곱창은 진짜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아침에 먹는 건 살 아니랬어요.
그럼 뭐래?
즐거움? <laughs>
아니, 그나저나 우리가 그래도 횟수로 5번 정도는 오가다가 이렇게 본 것 같은데 약간 유난히가 있어서 더 횟수가 있어서 제가 약간 강한 사람한테 약한 스타일이거든요. 약한 사람한테 강하고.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말을 편하게 못했는데 보니까 나 지금 잠깐 아침부터 얘기하는데 뭔가 되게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이야. 약간 손예진 누나 같은 느낌이 있어. 클래식에 나오는 여수 같은 느낌이 있어.
아, 진짜요?
되게, 되게 청순해. 근데 집이 너무 좋더라고. 집을 몇 군데 정도 돌아보고 여기로 정한 거야.
저 여기 처음 본데.
처음에.
그냥 저는 좀 첫 느낌이 중요한데 그냥 딱 처음 가자마자 어? 저 여기서 살래요. 그냥 이렇게.
우와.
그리고 사람을 볼 때도 좀 그게 있긴 한 것 같아요. 딱 첫 느낌? 근데 그게 거짓말을 안 하더라고요. 딱 첫 느낌이 그대로예요.
첫 느낌이 보통 맞아?
네.
너무 맞더라고요.
멍청이나 마리아 그거 직접 만든 거 아니야?
네.
작사 작곡.
프로듀서 우상 오빠랑.
그 노래도 처음에 딱 보자마자 내 느낌이 맞을 거야 확신이었어.
아, 그때는 만들면서 이거 빨리 나오고 싶다 이런 느낌.
난 궁금한 게 다 직접 이렇게 한 곡들이 대박이 났으니까 저작권료도 엄청나겠다. 짭짤하게 들어와.
네. 근데 <laughs> 전 돈을 많이 안 봐요. 일부러.
그러니까 셀 수 없으니까.
아, 그게 아니라 좀 신경 쓸까봐.
아, 그렇구나.
그런 거예요, 혹시나.
근데 뭐 관심 없다니까 또 편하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작권료가 한창 뜨거울 때 한 달에 얼마까지 딱
근데 거의 이제 업 쪽으로
한 달에 그 저작권료로만. 와, 대박이다. 집 얘기를 좀 더 하고 싶은데 마마무 이제 데뷔했을 때는 다 같이 살았었잖아.
응. 다 같이 살았었어요. 정말 처음으로 돌아가면 옥탑방이었고 언니들한테 꼬였어요. 옥탑방에서 같이 살자고. 그럼 돈도 아낄 수 있으니까.
왜 다?
근데 언니들이 너무 고맙게도 언니들은 집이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 어떻게 보면 저 생각해서 같이 살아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것도 신기하다. 언니들이 우리 동생의 의견을 따라주는 것 자체가 그만큼 나이는 어리지만 언니들을 쥐잡듯이 잡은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쉽지가 않은 거야, 진짜. 진짜 힘든 시절을 다 같이 해서 네 사람은 가족 같겠다, 완전히.
너무 가족 같아서 이젠 진짜 가족처럼 행동해요.
그럼 그 정도까지 가족끼리 워낙 편하다 보니까 뭐 알몸으로 돌아다닌다든지?
저는 일단 그래요.
오, 진짜 가족이다. 혹시 그분들한테 의견을 물어보긴 했었어? 의견을?
아, 의견 안 물어봤어요. 네, 그러네요.
어, 그래?
일방적이었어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그 반대로 이슈들 중에 예상치 못했던 이슈?
예상치 못했던 이슈는 그거죠.
어떤 거?
<laughs> 노브라 이슈? 저는 개인적으로 속옷을 하면 얹혀요, 맨날.
아.
밥 먹으면. 그래서 맨날 체하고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랬어가지고 원래는 멤버들이 막 기겁을 했었어요. 혜진아 안 돼. 아 근데 언제까지 이렇게 맨날 차고 다니나. 그래서 일단은 시작을 했던 게 조금 뭐 비공식적인 자리나 이런 데는 그래도 괜찮으니까 했는데 그게 그렇게 나쁜 건지 몰랐어요.
아, 그치. 나쁜 거 아니지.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그때 인식에서의.
어. 아, 그랬구나.
예. 근데 이제 다들 너무 유연해진 거예요.
어. 그렇지.
그 인식이.
화사가 만든 거지, 또 뭐, 노브라의 대중화.
그렇다면 너무 영광이고요.
어, 그럼.
그냥 뭐 입는 걸 싫어하나 봐요.
노래가 타이틀곡이 뭐지?
난.
본인 얘기야?
애매한 스마일, 숨겨진 의미 말해줘. 흘깃거리는 시선이 Need no advice, another thing 나 하고 이제 I'm so nice 이렇게 하는 거야.
오.
I'm so nice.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탑 2위는, 유튜브 채널, 인생84, 구독자 수, 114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채널로, 기안84위, 유튜브 채널입니다. 영상 제목은, 시언이 형, 차 뽑아줬습니다. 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178만입니다.
비가 오고 아주 날이 좋구만. 하늘이 아주 어둑어둑한 게.
차 사기 좋은 날씨네.
네. 안녕하세요, 기안팔사입니다. 울릉도에서 지현 씨랑 석진 씨랑 도원의 결의를 맺고 이제 전 도원의 결의 멤버 시현 형님.
새 친구 생겨가지고 저희 거리감 좀 느껴요.
아, 우리 석진이
진이?
우리 이렇게 평생 가는 거죠 뭐.
너에겐 방탄 진이 있지만 나에게는 홍천 한의 진이 있다, 이 새끼.
아이씨. 시현이 형이 승용차 한 대가 있는데 그건 좀 형수님이 자주 타고 다녀가지고 중고차가 필요하다 그래서 저희는 수원에 있는 중고차 매매단지로 갔어요. 형 지금까지 잠깐만 중고 샀던 거 차 뭐 있어요? 형 그거 아, 그거 중고로 샀던 거예요?
디스커버리 4,
그리고 저 뉴비틀도 하나 있었고.
RX-7도 있었고, BMW Z3도 있었고.
마츠다였나 그게? 나 지금까지 내가 차가 도요타 윌비, 대우 로미오, 라세티 프리미어, 투스카니, 렉서스 IS, 아우디 A7, 아반떼 AD 수동, Q7, GV80. 아, 나 총 차 억대 있었구나. 근데 새 차 사면 또 오래 끌 줄 알고 항상 새 차 사는데 나는 새 차도 그렇게 오래 안 끌더라고.
맞아. 맞아, 나도.
시현이 형이 좀 올드 car 매니아답게 미스터 빈이 타는 차, 미스터 사탄이 운전하고 마인부가 타 있는 바로 그 차 미니 로버를 보러 갔어요. 와, 와, 이쁘다.
와.
상태 좋은데? 실내? 관리 잘해놨다 이거.
냄새는 올드 카 냄새 확 나네.
이 정도면 뭐 그래도.
에어컨이 있어요? 없어요?
형, 에어컨이 뭐가 중요해요? 예쁜 게 중요해.
예.
느낌 어때요?
느낌이 핸들이 거의
파워헤드, 오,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laughs>
박음 난리 났어. 아, 그래서 악셀 살짝 넘어서 하더라고. 와, 형 그래도 이거 하면 몸 좋아지겠네, 이 차 운전하면.
지금 와, 가슴이 장난, 가슴 근육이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응.
와, 이거 헬스장 갔다 온 느낌이에요 진짜로. 핸들만 파워였으면 진짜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와, 사장님 이거 야, 얘는 TJ여서 순정이구나. 와, 뭘 많이 뭘 사장님, 뭐야, 문 봐봐, 문이 이만큼 열려. 감성. 아, 그래도 확실히 소리도 괜찮고. 와, 이게 쉽지가 않다, 적응하는 방법이.
봤어요?
야, 기아나 봤는데 그 차 너무 힘들어.
랭글러를 봤습니다. 근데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미니 로버 우엔드를 보고,
이야, 이거, 아,
아, 이 오래된 올드 스쿨 휠, 이게 순정이네. 이 휠 이쁘다.
에어컨 있어.
에어컨도 있네. 이게 얼마였죠? 2250. 핸들은 파워예요?
아니야, 파워 아니야.
핸들은 파워는 아니고.
나는 로버보다 얘가 나은 것 같아.
너무 예쁘다.
이거는 뭐 현역이네.
와, 야, 타!
와, 이쁘다.
레인지로버, 옛날 레인지로버 보이지?
네. 신형 바로 전 단계인가?
신형 전전.
상태 너무 좋다.
요건 진단 받았네. 자꾸 형 올라가면 안 된다, 이거. 이거 차 좋네.
이게 몇 년식이에요?
얘가 2010년.
얘는 얼마에 지금 판매를?
2010년.
지금 광고가는 1200이고요.
1200만 원? 디지털 계기판이네.
28만 6천 킬로. 와. 야, 기현아, 나는 밥 안 먹어도 돼. 너무 재밌어.
아, 귀엽다.
이게 지금 옛날 차 치고는 굉장히 라이트도 굉장히 깨끗하다. 복원 한번 한 것 같고.
이게 얼마였더라? 300 얼마. 소리 좋네.
에쿠스 생각하시면 저는 그 체어맨 아까 얘기했던 거.
그러니까
그것도 좋아 보이던데. 무려 체어맨이 5만 킬로였고, 그쵸?
7만 킬로.
7만 킬로였고 1인 신조 차량이야.
2008년식 7만 킬로 탄 1인 신조의 체어맨이 있어서 보게 되었습니다. 어? 쌤, 이거 350만 원? 이거 왜 이렇게 마음에 들지?
장난 아닌데?
쌍용 모드.
7만 킬로입니다, 지금.
야, 이거 형 체어맨이 7만이면 민트급이다, 민트급. 와, 뒷자리 겁나 넓다.
회장님들의 차.
나 괜찮은데? 오.
장난 아닌데, 이거? 이거 뭐야? 아, 흡연 가능하고요.
아, 흡연 가능.
야, 엉뜨가 무려 5단까지 있어. 계속 누르고 있어요. 와.
아, 그리고 요런 거 상태 엄청 좋은데요? 이래서 1인 신조, 1인 신조 하는구나. 나 이거 좋다.
마음에 드는데? 너무 진짜 민트급이다.
민트. 키로수, 컨디션, 가격, 베스트. 나는 체어맨은 신중하게 봐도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아. 와,
와.
너무 멋진데?
와, 멋있다, 근데.
야, 이게 제일 멋있다.
와, 문 소리 봐.
휠 뭐야?
휠 약간 싸지.
아, 이게 싸제가 살짝, 이게 조금 아쉽다.
야, 크루즈?
크루즈가 있어요? 약간 묘한 냄새가 나네요, 좀.
얘는 안 돼.
좀 세기말적인 감성이 좀 세다. 뭐 어떻게 형 좀 마음에 드는 차 있어요?
와이프한테 사진을 찍어서 보냈거든요.
아, 네네.
그만해라 라고.
아, 진짜.
<laughs> 체어맨이 제일 진짜
그나마. 그 어떻게 체험해요?
고민을 좀.
그럼 고민 좀 해봐, 형. 고민 좀 해보고.
고민을 좀.
네. 그거를 우리 저거 체어맨 근데 450에 줄 수 있어요? 체어맨으로 해드리면 선물로 해서 그럼 가서 저걸 해가지고 세차하고 그 상품 한 다음에.
확실히 옛날 차 사는 건 쉽지 않습니다.
형님.
이 키를 네가 왜 갖고 있냐?
샀어요.
이걸 샀다고?
네.
진짜요?
네.
왜?
뭘 왜 사? 왜? 아니, 나 아니야.
아니야, 너 돈으로 줘.
몇 년째 그거 형이 나 생일이라고 루이비통 지갑도 주고.
그게 더 비싼데?
저기
와, 진짜 산 거야 이거?
한번 저거 방이라도 한번 내고 한번 해가지고 내가 다음에 끌고 갈게요, 형님. 오, 3200cc라 그러는 거야. 힘이 그냥 남아 도네 그냥.
오, 야.
알겠습니다, 형님. 차 너무 잘 나가네. 아, 길 좀 오랜만에 입어가지고.
우리 나 항상 차를 사면은 내가 하는 데가 있어.
고사 지내는 데가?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니 누가 알려주는 거야 이거? 내비게이션이 있어?
아, 내비 있다.
우와. 오!
진짜 옛날 내비.
야.
아, 좋다. 자, 저 사고 안 나고 저 앞으로 요 차 타고 다니면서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절을 하자. 무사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top 1위는 유튜브 채널 노빠꾸탁재훈, 구독자 수 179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채널로 탁재훈의 유튜브 채널입니다. 영상 제목은 베이비복스 탁재훈과 중년의 결혼을 꿈꾸는 농염한 사냥꾼 이희진과 예비 처제 심은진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230만입니다.
조사를 좀 시작해볼게요.
네.
프로필 좀 읽어주세요.
먼저 이희진님입니다. 출생이 1979년 5월 16일 만 45세입니다.
아, 이렇게 하는구나.
신체가 168cm 45kg.
네.
데뷔가 1997년 베이비복스 리드 보컬로 데뷔를 하셨고, 특징이 기혼 복스 사이에서 여전히 싱글 라이프를 즐기고 있는 전 아이돌, 현 카페 사장님이십니다.
네.
이분은 좀 젊습니다.
아, 그래?
네, 1981년생입니다.
네.
아, 2월 6일이니까 빠른입니까?
친구는 80이요.
아, 친구는 80. 만 43세고요. 아, 신체가 168cm, 48kg. 데뷔가 1998년 베이비복스 서브 보컬 and 메인 댄서로 데뷔를 하셨고, 특징이 센 언니로 알려져 있지만 알고 보면 싸움을 싫어하는 평화주의랍니다.
네, 맞아요.
이곳까지 나왔네요.
네.
왜 이렇게 들쑤시고 다녀요?
오빠가 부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오빠가, 우리는 솔직히 오빠 유튜브 하는지도 몰랐어요.
아니, 말이 됩니까? 어떻게 유튜브를 하는지 몰라요.
아니, 그렇게 유명하진 않잖아요, 이게 되게. 오빠가 세상의 중심은 아니시잖아요.
세상의 중심은 아니지만 이 분야에서는 또 그래도 굉장히 그 이름이 있는.
아니, 오빠가 나왔어요. 얼마 전에 우리가 또 맞아.
아니에요, 지금 저는 형사입니다.
아니, 아저씨.
두 분이서 친해요?
친하죠? 친하죠.
두 분이서 나왔어요? 근데 보니까 그 뭐 다 친하신 것 같은데 두루두루?
네, 다 친해요.
멤버들끼리 친하고. 윤은혜만 빠졌어요?
안 그래도 우리가 얼마 전에 나갔었잖아요.
네. 어디요?
그 도심포맨.
저희가 다른 방송에 또 놀더원이라고 나갔는데 그때도 4명이 나가고 여기 4명이 나가니까 말들이 좀 생기더라고요.
말들이 많아요.
근데 다 각자 회사로 들어가요. 섭외 전화가.
네. 아, 그래서 우연의 일치다?
네, 맞아요.
아니, 진짜 우연의 일치예요.
알겠습니다. 오늘은 두 분이 나오셨어요. 두 분은 또 따돌리신 거예요?
네. 아니.
서울 와서 처음 본 연예인이 누나예요.
저 어디서 봤었어요?
그때가
어디 또 포장마차에서 보는 거 아니야?
뭐 여기 찔리는 거 있어요?
한 06년쯤 됐나?
네, 어디서.
압구정 로데오 구경 갔다가,
아, 그냥 지나간 거죠? 어디,
네.
아, 다행이다.
술집 아니죠?
다행이다.
솔직히 낮에.
다행이야. 다행이야. 우리 언니 내가 취해서 기억 안 난다 그러면.
혼자 어디 뭐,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왜 돌아다녀요, 그 낮에?
목적지 없이 그냥 돌아다니지 않을 거 아니에요.
보통 차 타고 와서 내리잖아요.
면허가 없어요.
<laughs> 면허가 없어. 운전을 못해.
미안합니다. 아, 운전을 못해요?
네.
뭐 했어요?
사고 나서 그다음부터 운전을 못해요.
그 트라우마 때문에.
네네.
아, 어쨌든 운전도 못하고.
하지 마요. 오빠가 해주면 되잖아요.
제 기사로요? 기사로 내가 해주라고요?
괜찮다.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아, 아니에요.
와, 푹 빠져있네, 베이비복스.
연기했는데.
해체됐는데 이렇게 푹 빠져있어?
저희 해체 안 했어요.
79년생이에요. 해체 안 했다뇨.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해체 안 했어요. 저희 해체한다고 공식적으로 얘기한 적 없어요.
왜 안 해요?
아, 도가니만 살아있으면 다시 어느 정도 춤출 수 있어요.
혼자 애드립을 왜 칩니까, 지금 여기서? 네? 도가니가 살아있다뇨. 네? 베이비복스가 1위, 첫 1위를 했죠.
네.
네.
예, 벌써 한 20년?
그때가 99년도였어요.
와, 아, 그때는 뭐, 어렸을 때인데.
제가 19이었고 언니가 20살? 언니 21?
네,
우와.
21?
21살이요.
1위 했을 때 이제 같은 상대팀이 있었는데 상대팀을 보고 되게 안심했다고.
아, 예, 예. 컨트리 꼬꼬.
다행이었죠.
그때 노래는 뭐였습니까?
김미김이었을 텐데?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지금 물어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한 명 있었는데 지금 뭐 이것 때문에 뭐 연락하기도 그냥 그래요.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컨트리 꼬꼬는 해체를 한 겁니까?
그거 물어보시는
해체가 아닙니다.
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열려 있는 거예요?
잠깐 어떤 그런 잠정 휴식?
잠정해시.
예. 우리도 베이비복스처럼 해체한 거 아닙니다.
제 마음은 아시겠죠?
아, 그쪽은 뭐 틀리죠.
응? 왜요?
그쪽은 마음적으로 포기한 거.
아, 우리는 그런 포기가 아니라 여기 심지어 첫 번째 것도 있는데.
포기 아니에요. 나올 수가 없잖아요.
왜 나 못 나와요?
희박하잖아요, 나오기가.
희박한 게
컨츄리 꼬꼬 중에 한 명만 나오면 그럼 컨츄리야 꼬꼬야 뭐야? 둘 중에 뭐예요?
그런 아줌마 같은 얘기 하지 마시라니까요. 예? 그게 뭐예요, 그게? 베이비복스는 이제 아직 해체는 아니고
네?
네.
네.
아직 ING 상황이지만 활동을 안 하고 있고
그럼요. 네.
네. 계속 나이만 먹고 있고.
점점 세월은 흘러가고 있고 그래서 선택한 게 이진 씨는 카페 바지 사장을 선택한
네, 맞아요.
네, 바지 사장이에요.
거예요. 아, 바지.
아, 바지 사장.
아니, 그 나이면 사실 사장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규모가 너무 커서요.
예.
엄두가 안 나는 그런
네, 커피도 크더라고요.
뭐 걱정거리가 좀 있어요? 어떤 뭐 외로움이라든지 이런 거.
외로운.
우시려고 하는 거.
아, 뭔지 알겠어요.
그 돌싱포맨에 나가서 탁재훈 오빠가 이상형이다. 그 넷
네네.
네.
중에 제일 약간 관심이 호감이 간다 했는데 그냥 그다음부터 그냥 아무 끝!
다들 그것도 이러는 나가시더라고.
그 관심만 얻어먹고 그냥 끝.
응.
이거 해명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뭐, 아, 제가 뭐 어떻게 했습니까?
아니, 뭐 밥이라도 한번 사줄 수도 있고.
아니, 뭐 그 정도야 뭐 어렵지 않죠.
네, 네.
근데 자꾸 이상하게 다가오니까.
왜요? 어떻게 이상하게 다가와, 이상하게.
아, 이상하게 다가오니까, 뭐 이상하게 다가오니까 나도 그러니까 안 돼요.
내가 어떻게 나가는데요? 뭐 내가 입고 갔어?
무서워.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왜 눈을 못 쳐다보세요?
왜?
왜 눈을 못 봐요?
아, 저도 남자한테 욱하죠.
왜요? 갑자기 울고 왜 해요?
아, 저도 욱하죠.
갑자기.
그렇게 다가오면 안 됩니다.
우기요, 혹이요.
뭐가요? 뭐가요?
커피 뭐예요?
혹하고 이렇게 운다 아니고 우기라고요, 오빠?
아, 혹. 아, 그러니까 뭐 이럴 수 있고 저럴 수 있는데 그렇게 다가오시면 저도 부담됩니다.
우기야.
오늘 재밌는데요?
그 오구라 유나 씨 나왔을 때는 엄청 오빠 원래 약간 까마신데 여기가 빨개질 정도로 되게 좋아하시면서 입이 아 여기 왜 이러세요?
맞아.
근데 입이 여기까지 찢어져가지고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엄청 귀, 목 다 빨개지셨었어요, 그때.
오해하지 마시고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그거는 그렇게 쑥 들어가도 괜찮은 그런 식으로는.
아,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럼 저예요, 그분이에요.
아니 내가 그거를 선택을 어떻게 합니까?
그럼 선택을 못한다고요?
아, 그거 어떻게 선택을 해요?
그럼 둘 다 괜찮은 걸로 알고 있어도 돼요?
아니 제가 선택할 무슨 결정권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런 권리가 없잖아요.
아니. 왜 버벅거리세요? 있긴 있네, 한 명이.
오구라윤하고 희진 씨하고
누가 조금이라도.
누가 더 약간 오빠 타입이에요?
너무 결이 달라요.
맞아, 너무 다르죠.
네. 그럼 뭐, 난 실력을 잘 모르니까. 아, 왜 겁나 갑자기? 뭐, 외로워요, 요즘에?
많이 외롭죠.
뭘 제일 먼저 하고 싶어요?
뭘 제일 먼저 하고 싶냐고요?
네.
뭐가 뭘 언제?
뭘, 어떤 걸로? 어떤 걸로?
주제를 얘기해줘. 아내로 아 남자 생기면
아내로 오면.
그 연애하면서 알콩달콩 그냥 지내고 싶죠.
저희 반장님 만약에 고백을 하면 받아주실 마음이 있습니까?
네네. 그럼요.
뭐, 아, 그런 고백 잘 안 해요.
아, 그럼 알아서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듯이?
나 때문에, 그렇게 되면 나 때문에 마음 아프잖아요. 네? 나는 누가 이제 뭐 여자 장난치기 싫고, 장난 좀 쳐드려?
나 장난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받으면 어떡해요?
나 되게 좋아하잖아요, 오빠.
아니, 농담을 한 건데 그런 식으로 진지하게 나 장난치는 거 되게 좋아한다 받으면.
나 그런 것도 되게 좋아하잖아요. 나 이상형이잖아요.
아니.
나 왜 설득시키고 이해시키고 왜 바지가랑이 잡고 있는 거 같지, 내가?
예, 그러니까.
부끄러워서 그러시는 거죠? 네.
귀도 안 빨개졌어.
예?
귀도 안 빨개지셨어요.
아, 다른 데가 빨개졌어요.
어?
야, 나 좀. 뭐, 희진 씨, 많이 씻어요?
네? 아, 예, 많이 씻어요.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씻어요?
결벽증.
아, 그런 게 좀 있어요. 뭐, 치우고 그래야 돼요?
네.
아니 근데 저희 해외 공연 많이 했잖아요.
어.
하지 마.
뭘 했다고요?
내가 뭐 했다고?
얘기할 거잖아.
아니 해외 공연을 가면 꼭 거기 있는 호텔 화장실까지 다 청소를 하고 나와요. 샤워하고.
야, 그 청소를 잘하시네. 얼마예요, 한 시간에?
아, 그냥 해드릴 수 있어요.
아이고, 참, 진짜.
잘해요. 아, 여기 여자 MC는 필요 없는 거죠?
네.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얼마 전까지 있지 않았어요?
네, 있었는데 지금 와, 잠깐 자리 비우자마자 또 바로 또 이렇게 또.
하지 마요.
아, 안 계시길래 얼른 들어오려고 그랬죠.
예, 다른 부서로 또 갔습니다.
다른 부서요?
예, 자, 뭐 경비가 안 빠진다니까.
그럼 제가 이 부서로 들어오면 안 돼요? 경비 안 받고 할게요.
예. 소속사 없는 거예요. 경비 안 받고 하니까.
아, 진짜 심각해요, 저 소속사.
진짜. 예.
아까 예전에 회사에서 뒤통수를 너무 많이 맞아서.
그러니까요. 앞으로 좋은 일만 생길 것 같아요. 씨한테. 남자도 생기고 소속사도 생기고.
머리 먹지 마, 이렇게.
머리를 먹어요?
머리를 자꾸 먹어.
머리카락? 별 이상한 또 버릇도 생기고 머리를 자꾸 먹어.
저는 아직까지 회사가 없습니다.
카메라 꺼 이쪽으로. 찍지 마.
이상 핫이슈 유튜브였습니다. 인기급상승 영상, 유튜버 랭킹, 핫이슈, 핫인물, 뉴 10만, 100만, 1000만 유튜버 소개는 핫이슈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 언제나 행복하세요.